안녕하십니까. 시드니 호텔 자가격리 팔 일차입니다. 갑자기 똑똑똑 소리가 나서 문을 열었더니 요런 게 있었어요. 보시면 오늘은 린넨을 체인지하는 날이래요. 여기 보시면은 bed sheet랑 pillowcase 바꾸고 필요한 것들 타올이랑 이런 거 주셨고, 만약에 모르겠으면은 How to triple sheet 해서 이 유튜브 보고서는 instruction을 보라고 하네요. 그리고 바꾼 시트는 여기 red linen bag에 넣어서 문 밖에다가 놓으면 된대요. 이게 청소하시는 분이 오시는 게 아니라 셀프로 바꿔야 하는 거였어요. 그리고 이거는 뭐 쓸데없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타올이랑 린넨 시트, 보시면 티슈랑 비누, body wash, 바디로션 이런 건 bin liner고, 아까 말한 그 빨간 린넨 백이 이건가 봐요. 여기에다가 타올이랑 bed sheet랑 놓아서 밖에다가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새로 시트를 갈은 거 맞고요. 보시면 아주 아주 엉망진창입니다. 아, 이거 너무 어렵네요. 어휴. 무튼 지금까지 일일 Housekeeper 체험 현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